오늘은 내외동을 가요. 먼저 동네 책방으로 발걸음을 옮겨볼게요. 책과 사람이 만나는 문화공간의 인문책방 생의 한가운데. 직접 책을 고르고 공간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게 동네 책방의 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도서 판매 외에도 여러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 듯 했어요. 동네 책방이지만 책의 종류가 다양했어요. 지역서점 문화활동 지원 사업에 선정된 책방이어서 초대 작가님들의 책도 진열되어 있었어요. 카페로 들어오니 커다란 책장이 눈에 띄네요. 항상 카페를 가면 디저트에 먼저 눈이 가게 되더라고요. 시그니처 메뉴 육교라떼가 궁금해서 바로 주문했어요. 메뉴판이 한눈에 쏙 들어와서 보기 편했어요. 카페 육교의 포인트는 커다란 책장이 또 다른 공간의 문이라는 점. 책장을 돌려서 들어오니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었어요. 영화 해리포터랑 킹스맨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문을 열어보니 야외 테라스가 있었어요. 드디어 제가 주문한 메뉴들이 나왔어요.
육교라떼는 단짠단짠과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는 커피예요. 크림 위에 소금이 뿌려져 있어서 완전 단짠단짠이었어요. 아까 들렸던 동네 책방에서 구입한 책과 함께 카페에서 시간을 보냈어요.